우리 하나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농구대회에 나가게 되면은 선수들이 습관적으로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플레이를 굉장히 거칠게 어, 함으로써 이 경기를 주관하는 심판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는지를 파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선에서 파울을 부는지 아닌지 그 경계선을 어, 확인을 하는 어, 이유는 어, 내가 가장 거칠게 할 수 있는 플레이의 정도를 확정하기 위함입니다. 심판 중에 어떤 분들은 휘슬을 굉장히 예민하게 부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어, 꽤나 심한 몸싸움에도 별로 이렇게 휘슬을 불지 않는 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에게 허용해주는 최대치가 무엇인가를 어, 파악하기 위해서 일 쿼터 경기를 뛸 때 농구 선수들이 굉장히 거칠고 어, 강하게 플레이를 합니다. 어, 그 범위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도 비슷할 때가 있는데요. 어, 제가 첫 사역지에서 청년부를 맡았을 때 이제 스무 살 정도 되는 아이들이 어, 한 명, 두 명 이렇게 저를 찾아왔던 어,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도사님, 어, 성경에 술 취하지 말라고만 되어 있지 술 마시지 말라고는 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어, 예수님도 포도주를 좋아하셨다는데 한두 잔 정도는 마셔도 되는 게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저에게 던지는 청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어, 그때 제가 저희 청년들한테 답을 하기보다 두 가지 질문을 다시 던졌는데, 첫 번째, 어, 술은 취하지 않으려면 왜 마시려는 거냐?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아이들이 일단은 대답을 하지 못했고요. 두 번째는 방향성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어, 지금 너희들이 이제 전도사님을 찾아와서 하는 질문이 정말 하나님 안에서 거룩해지고 싶고 하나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싶은 것에서 출발하는 질문인지, 아니면 죄라는 것의 정의를 굉장히 섬세하게 어, 날카롭게 내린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의 행동을 최대한 저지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인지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니까 너의 마음의 방향은 무엇이냐라는 질문을 했던 것이죠. 어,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저지를 수 있는 행동의 범위의 최대치를 원하는 질문이라면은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의 방향이 잘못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더 깊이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최대한 멀어지고 내가 내 마음대로 행동할 수 있는 범위를 확장하고 싶어서 그런 것입니다. 어, 여러분, 만약에 어, 어떤 남편이 아내한테 이런 질문을 하면 어떤 느낌일까요? 여보, 당신이 생각하는 외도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어, 첫 번째, 미스김이랑 단둘이 저녁에 문자를 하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까? 첫 번째 질문. 두 번째, 퇴근하고 단둘이 어, 밥을 먹는 것만으로는 외도라고 하기는 좀 어렵지 않습니까? 세 번째, 어, 저 여자가 갑자기 미끄러져서 잡아주는 김에 손을 잡았는데 그것은 외도가 아닙니까? 뭐 이런 질문을 던진다면은요, 그날 밤 어, 답변과 상관없이 부부싸움을 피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런 상세한 정의가 필요한 것이죠? 그 마음이 계속해서 경계선을 확인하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을 더 내딛고 싶어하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과의 관계도 그렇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좀처럼 거룩을 향한 질문은 던지지 않으려고 할 때 굉장히 많아요. 어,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말씀을 따라 순종해 봤는데 기쁘시죠? 어, 제가 주님을 위해서 더 이렇게 순종해 봤는데 주님 더 기쁘신가요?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경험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죄를 향한 타협에 대한 질문들은 굉장히 많아요. 어, 목사님, 이게 죄입니까? 아, 이 정도는 사회생활하면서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죠. 굉장히 슬픈 어, 현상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에서는요, before and after를 굉장히 명확하게 대조를 하고 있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뭐래요? 주 안에서 빛이라. 그리고 빛의 열매와 열매가 없는 어둠의 일들을 굉장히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어둠의 열매들은 은밀히 행하는 부끄러운 일들 뿐입니다. 이것은 말하기에도 굉장히 민망하고 부끄러운 것들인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이 부끄러운 죄악들을 내면에 숨기고 있었던 자들을 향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고를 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이 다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날 수밖에 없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잠자는 자들이여 깨어나십시오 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 절의 말씀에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시험하여 보라라는 단어는요, 연구하다, 테스트하다, 결론에 이르기 위해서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실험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어, 결국 하나님께서 무엇을 더 기뻐하실지를 알아가고 알아가고 알아가면서 삶으로 실험해 보면서 우리의 삶을 다해서 주님 앞에 도전을 해보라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또 순종해 봤습니다. 이 걸음을 걸어봤습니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고, 어, 순종하며 나아갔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기쁨입니까? 더 큰 기쁨입니까? 이것을 삶으로 계속해서 끊임없이 알아가는 삶을 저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기본적인 방향성을 가질 때가 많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죄를 정의하고 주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아, 이렇게 딱 한 번만 눈을 감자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딱 한 번이 댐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경건을 무너뜨릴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굉장히 친밀했던 그 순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한 번, 두 번 타협을 하다 보면은 우리 마음이 어느샌가 굉장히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게 되는 것이죠. 이런 자들을 향해서 십삼 절 말씀에서는 책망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해요. 왜냐하면 다 드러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어둠에 참여하는 자들을 이르러 잠자는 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잠자는 자의 외관은 어떻습니까? 죽은 사람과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발이 땅에서 들어져 있고 눈을 감고 있고 숨만 붙어 있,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죠. 잠자는 자라고 이제 바울이 묘사를 하는 그 교회는 굉장히 비참한 가운데 빠져 있다라는 것이죠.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시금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라 부르시는지를 오늘 말씀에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에는 너희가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빛이 되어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이라고 선언을 해주고 계셔요. 그리고 이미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답게 행하자라고 얘기를 하시죠. 어, 한 이틀 전에 보름달이 굉장히 크고 밝게 떴던 것을 봤는데요. 제가 뭐 기사에서 봤을 때는 백 년 만에 가장 선명한 보름달이라는 것을 이제 기사로 봤습니다.
어, 그런데 보름달은요, 스스로 발광하는 발광체가 아니죠. 태양의 빛을 반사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의 착함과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우리 스스로는 빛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저희는 잘 알죠. 어, 그런데 보름달이 이 태양의 빛을 반사하듯이 우리는 주님 덕분에 빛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은 은혜죠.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 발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누군가를 비춰줄 수 있는 존재로 주님께서 세우시고 그런 반영을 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를 포기하지 않고 그 걸음걸음들을 걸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의 마음의 방향을 확인하는 이 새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의 범위를 확인하고 나를 어, 죄에 대한 최대치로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향해서 더 깊이 가면서 하나님 기쁘시죠. 이렇게 사니까 더 기쁘시죠. 그것을 물어보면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를 도전하고 갈망하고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예전에 저와 안산동산교회 대학부에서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함께 교제했던 형님 한 분이 있습니다. 어, 대학생 때 굉장히 뜨겁게 신앙생활을 했고 어, 취직을 하자마자 그 형님이 보여줬던 모습은 여전히 저한테 강한 인상으로 남아있어요. 어, 이제 대한축구협회에 이제 취직을 했는데 축구 선수 출신이거든요. 어, 취직을 하자마자 그 형님이 첫 번째로 했던 것이 자신의 첫 월급의 전부를 주님 앞에 드려보고 싶다라는 거였어요. 어, 싱글이 아니었고 가정을 이제 막 꾸린 신혼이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당신을 위해서 좀 더 radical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급진적인 살고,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어, 그 첫 월급, 가장 소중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 불안하기 시작했대요. 어, 가정을 또 돌봐야 되는데 하나님께 다 드리고 나니 밀려오는 것은 불안함이죠. 근데 그때마다 번역할 수 있는 일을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고 자신의 그 월급만큼의 재정들이 어, 채워지는 경험들을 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도 살 수 있군요 라는 어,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됐어요. 최근에 오랜만에 제가 파주로 심방을 갔다가 지나가는 길에 그 형님을 또 만난 적이 있어요. 어, 보니까 여전히 고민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떤 것을 고민하는지 얘기를 들어봤더니 지금 어, 자기가 일하는 그 직장 대한축구협회에 들어간 지 한 십 년 정도가 됐는데 어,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보통 엘리트 선수 한두 명들을 전국에서 뽑아서 그 국가대표 선수들만 이제 케어하기가 바쁜 것이 축구협회일 가능성이 높은데, 이 형님이 담당하는 프로젝트에서 경쟁에서 밀리고 선수 생활하다가 그만두고 이런 분들이 어떻게 다시금 사회로 재정착을 할 수 있을지를 프로젝트를 만들고 팀을 꾸리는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면 더 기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더 정말 주님을 깊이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런 갈망을 가지면서 계속해서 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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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이미 충분히 주님을 압니다. 내가 충분히 주님의 사랑을 압니다. 요 정도 수준에서 저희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조금 더 하나님의 더 온전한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리고 도전하는, 그리고 나의 삶을 테스트해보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 있지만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궁리를 하는 잠자는 자들이 아니라 깨어 일어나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의 빛을 비추는 빛의 자녀들로 오늘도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스스로 빛을 비추어낼 수 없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빛을 비춰주시며 너는 빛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를 시험하여 보는 영적인 성장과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더 커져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추석으로 인해서 각지에 흩어져 있는 우리 동역자들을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빛이 흘러갈 수 있도록 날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